안녕하세요. 광주교구 봉성동 성당 보좌신부 박재율 요셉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신소재 신부님들 통해서 유튜브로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여러분은 완벽이라는 단어가 어디에서 왔는지 아시나요? 여기서 완벽의 벽은 구슬을 뜻하는 한자말로 흠집이 없는 완전한 구슬이라는 뜻입니다. 중국 고사에서 유래된 말인데요. 여튼 이 완벽이라는 단어, 사람에게 완벽이라는 단어를 치면 어떤 느낌인가요? 사람이 정말 완벽할 수 있을까요? 죄도 안 짓고 완벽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루돌프 슈타이너는 인간은 되어가는 존재라고 했으며, 에릭 호퍼는 인간은 계속해서 배워나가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 라고 말합니다. 완벽하고 완전한 인간이 아니라 계속해서 되어나가고 변화해 나가는 것이 인간의 본질임을 이들뿐만 아니라 수많은 철학자들도 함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알패오의 아들 레위를 부르십니다. 레위는 세관에 앉아 있었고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세리는 로마를 대신해서 동족들에게 세금을 걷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세금 걷는 역할을 맡기 위해서도 웃돈을 주고 들어가야 했고, 그렇게 들어간 자리에서 본전을 찾아야 했기 때문에 정해진 것 이상을 걷어가기도 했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로마인들보다 더 싫어하는 것이 바로 동족인 세리였습니다. 그런 많은 세리들과 죄인들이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에게 불림을 받았습니다. 그 세리 중에 레위, 우리가 알고 있는 마테오 복음사가가 있습니다. 복음에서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의 불만에서도 알 수 있듯이 레위가 부르심을 받은 것은 그가 완벽해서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카라바조의 작품 성 마테오의 부름을 함께 보았으면 합니다. 이 그림을 보면 빛은 레위를 비롯한 세관들에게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빛의 시작점에는 베드로 사도와 예수님이 서 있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이 손짓을 하고 있고 그 모습을 본 레위는 손으로 자신을 가리키며 저를 부르셨다고요? 라고 하는 듯한 표정입니다. 그 주변에 레위의 동료들로 보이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예수님을 보는 사람도 있고요. 여전히 돈을 세는데 골몰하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레위 역시 한 손으로는 예수님의 대답에 응답하고 있지만 다른 한 손으로는 돈을 붙잡고 있습니다. 빛으로 오는 부르심과 돈을 세는 일 사이에서 그 사이에 서 있는 찰나의 순간에 레위의 인간적인 모습이 드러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 그림의 복장을 보면 또 예수님과 베드로는 성경 시대의 복장을 하고 있지만 세관의 사람들은 카라바조 시대의 복장을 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부르심은 시대를 넘어 현재에 이르기까지 우리 모두를 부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신앙인이라도 모두가 부족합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각자 나름대로 이 부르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각자의 부족함 그대로 완벽하진 않지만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으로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신앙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넘어집니다. 요즘처럼 코로나로 공동체 미사도 못하는 시대에 있어 넘어지는 사람은 더 많이 있을 것입니다. 스스로의 불완전함을 바라보고 좌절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신앙을 포기하거나 놓아버리는 사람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부르심을 받고 응답했는데 여전히 부족한 스스로의 모습이 실망스럽기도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이러한 고민을 일독서에서 사도 바오로도 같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바오로는 말합니다. 우리에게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는 대사제가 아니라 우리와 똑같이 유혹을 받으셨으나 죄를 짓지 않으신 대사제가 계십니다. 현재 공동체 미사는 못하지만 성당으로 가서 성체 조배는 할 수 있는 본당들이 있을 것입니다. 지역별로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열려있는 정도가 다를 것입니다. 설령 성당도 못 들어가는 곳이 있더라도 우리는 집에서 할 수 있는 기도들이 있습니다. 공동체가 함께 하던 신앙을 넘어 개인이 스스로의 힘으로 예수님을 향해 이끄는 발걸음 하나하나가 모일 때 어려운 시기를 마주했을 때 부족하나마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그 교회의 중심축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하신 이 말씀을 우리 희망으로 삼아 나아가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